1565년은 필리핀에서 스페인 통치의 시작을 알리는 해였습니다. 포르투갈 탐험가 페르디난드 마젤란은 1521년에 먼저 도착했지만 최초의 영구 정착지를 건설한 사람은 스페인 정복자 미구엘 로페스 데 레가스피였습니다. 이로써 3세기가 넘는 스페인 식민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스페인의 필립 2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이 섬들은 스페인 제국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마닐라, 아카풀코, 갈런 무역의 주요 거점 역할을 했죠. 스페인의 영향은 깊었습니다. 필리핀의 정치, 사회, 종교적 환경을 형성했죠. 로마 가톨릭 교회는 개종과 교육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스페인어와 문화는 지속적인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식민지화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스페인의 통치는 억압과 불평등으로 얼룩졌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강제노동, 과중한 세금, 제한된 기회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처우는 분노와 불만을 야기했습니다. 혁명의 씨앗은 필리핀 사람들의 마음속에 뿌려졌습니다. 19세기는 스페인 제국의 약화를 목격했습니다. 반란과 불안정이 식민지를 휩쓸었습니다. 한편 필리핀에서는 새로운 민족주의 정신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유럽의 자유주의 사상에 눈뜬 필리핀 사람들은 스페인의 통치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유와 자결을 갈망했습니다. 스페인 학교에서 교육받은 성장하는 중산층은 점점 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개혁과 더 큰 자치권을 요구했습니다. 작가와 지식인들은 민족의식을 일깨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의 작품은 식민주의의 불의를 폭로하고 저항의 불꽃을 지폈습니다. 그러나 스페인은 변화에 저항했습니다. 식민 정부는 반대 의견에 탄압으로 대응했습니다. 이는 필리핀 사람들의 결의를 더욱 강화시켰을 뿐입니다. 독립을 주장하는 비밀 결사가 등장했습니다. 혁명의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1892년 7월 7일 카티푸난이 탄생했습니다. 공식 명칭은 카타타상, 카가랑 가랑강 카티푸난 낭망아 아낙낭 바얀, 최고의 존경받는 조국의 아들들의 모임 인 이 비밀 혁명단체는 강력한 변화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카티푸네로스로 알려진 회원들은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독립에 대한 열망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창고 노동자이자 독학으로 지식을 쌓은 안드레스 보니파시오는 카티푸난의 주요 창립자였습니다. 그는 자유롭고 독립적인 필리핀을 꿈꿨습니다. 카티푸난의 주요 목표는 무장투쟁을 통해 스페인의 통치를 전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전국의 비밀 지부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카티푸난의 메시지는 대중에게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회원 수는 급속도로 증가하여 루손섬과 그 너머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들은 스페인 식민 세력과의 피할 수 없는 충돌을 준비했습니다. 그들의 용기와 헌신은 곧 필리핀 혁명의 불꽃을 당길 것이었습니다.
1896년 8월 카티푸난은 스페인 당국에 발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보니파시오와 그의 동지들은 계획했던 봉기를 예정보다 일찍 시작해야 했습니다. 1896년 8월 26일 보니파시오는 푸가들라윈의 외침을 이끌었습니다. 스페인의 인두세 증명서를 찢는 것으로 상징되는 이 사건은 필리핀 혁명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보니파시오와 그의 군대는 볼로 큰 칼과 대나무 창으로 무장하고 스페인 군대에 맞서 게릴라전을 펼쳤습니다. 제한된 자원에도 불구하고 카티푸네로들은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그들은 카비테와 다른 지역에서 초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보니파시오의 리더십은 다양한 계층의 필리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독립에 대한 그의 용기와 헌신은 그를 혁명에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카티푸난은 내부 분열과 군사적 좌절에 직면했지만 그들의 투쟁은 독립투쟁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5장 리살의 펜 민족을 깨운 글. 보니파시오가 무장투쟁을 이끄는 동안 또 다른 영웅은 그의 글을 통해 혁명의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뛰어난 작가이자 의사인 호세 리살은 스페인 식민주의의 병폐를 폭로했습니다. 그의 소설 노리 미 탕게레와 엘 피리부스테리스모는 필리핀 사람들 사이에 민족주의 정신을 불어넣었습니다. 리살의 작품은 스페인 통치 아래 필리핀 사람들이 겪었던 억압과 불의를 묘사했습니다. 그는 개혁과 평등한 권리를 옹호했습니다. 무장투쟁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글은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의 자유와 자결에 대한 열망을 일깨웠습니다. 리살의 글은 카티푸난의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비밀 회의에서 읽고 토론하며 혁명의 불꽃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리살은 1896년 스페인에 의해 반역죄로 누명을 쓰고 처형되었지만 그의 순교는 필리핀 사람들의 독립 열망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6장 변화의 물결 미서전쟁. 1898년 중대한 사건이 필리핀 혁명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쿠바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촉발된 미서전쟁이 필리핀 해안에 도달했습니다. 아시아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던 미국은 스페인의 지배에 도전할 기회를 보았습니다. 1898년 5월 1일 마닐라만 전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조지 듀이 제독이 이끄는 미 해군은 스페인 함대를 결정적으로 격파했습니다. 이 승리로 미국은 마닐라만을 장악하여 필리핀에서 스페인의 힘을 효과적으로 약화시켰습니다. 미국의 승리는 필리핀 혁명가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을 독립투쟁의 잠재적 동맹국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더 복잡했습니다. 미국은 자체 지정학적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필리핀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었습니다.
7장 국가의 새벽 독립선언. 스페인이 후퇴하면서 카비테 출신의 젊은 혁명 지도자 에밀리오 아기날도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아기날도는 미 해군의 승리 후 홍콩에서 망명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미국과 지원에 대해 협상하고 있었습니다. 1898년 6월 12일 카비테의 카윗에서 아기날도는 필리핀의 독립을 선포했습니다. 이 선언은 수년간의 투쟁과 희생의 정점을 찍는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홍콩에서 제작된 필리핀 국기가 처음으로 게양되었습니다. 국가 곡인 Marcha Nacional Filipina가 연주되었습니다. 이 선언은 세계를 향한 담대한 선언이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의 자결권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독립으로의 길은 아직 멀었습니다. 미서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필리핀에 대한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8장 긴 여정 전쟁에서 또 다른 전쟁으로. 독립선언에도 불구하고 투쟁은 계속되었습니다. 미서전쟁은 1898년 12월 파리 조약으로 끝났습니다. 스페인은 2천만 달러에 필리핀을 미국에 할양했습니다. 이 결정은 어렵게 얻은 독립을 거부당한 필리핀 사람들을 격분시켰습니다. 1899년 2월 필리핀 미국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제 아기날도가 이끄는 필리핀군은 미군에 맞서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군사적 우위가 결국 승리했습니다. 아기날도는 1901년에 체포되어 사실상 대규모 저항을 종식시켰습니다. 필리핀은 미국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교육, 사회 기반 시설, 통치의 다양한 개혁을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독립에 대한 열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민족주의자들은 미국 식민지 시대 내내 자치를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마침내 수십 년간의 투쟁 끝에 필리핀은 1946년 7월 4일 미국으로부터 독립했습니다. 9장 용맹의 유산 1898년의 정신. 1896년에서 1898년까지의 필리핀 혁명은 결국 또 다른 식민 세력으로 이어졌지만 필리핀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필리핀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 싸우기 위해 단결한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지역적 사회적 분열을 초월하는 민족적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혁명은 보니파시오, 리살, 아기날도와 같은 영웅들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들의 용기, 희생, 이상은 여러 세대의 필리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1898년의 정신은 미국으로부터의 독립투쟁 동안 등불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와 사회 정의를 추구하는 국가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혁명은 필리핀 사람들의 불굴의 정신을 입증했습니다. 그들의 용기, 회복력, 자유에 대한 확고한 열망을 보여주었습니다. 독립을 위한 싸움은 지속적인 투쟁이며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라는 이상에 대한 경계와 헌신을 요구합니다.